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의 쩜상 노트를 만들기 위해서 제 쩜상 노트를 또 공개하겠습니다. 자, 매매를 여러분들이 많이 하고 진짜 많이 수달될 때까지 뭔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는 사실 증권방송에서는 이런 내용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오늘까지 이런 내용을 하고 다음부터는 실전 매매에 정말 중요한 실전 매매에서 매매를 할 수 있는 매수 포인트를 다음부터 공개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까지 이런 심법이라든지 그리고 뭐 비중에 대한 내용도 이런 것들을 한번 쫙 잡아가시고 어, 멘탈을 여러분들이 꽉 잡으신 후 다음 주부터 제가 또 하는 매수 포인트, 급소 이런 거 한번 배우시면은 아마 지금보다 훨씬 더 수익이 잘 나는 투자자가 될 겁니다. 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 보시죠. 지난 내용까지 했던 게 뭐냐면은 승률에 집착하지 마라. <clears throat> 그리고 시장에서 백 퍼센트 기법은 없다. 추가하면서 잘하는 법입니다. 자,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저번 주에 했던 건데 역시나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승률에 집착할 필요는 없다. 왜냐면은 승률에 집착하게 되면 아홉 번 이기고 한 번 질 때, 한 번 질 때 많이 잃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승률에만 집착하게 되면 진정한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승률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기법을 공부할 때 <clears throat> 시장에서 백 퍼센트 기법을 우리는 찾아 헤매요. 저도 이걸 찾아 헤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없어요. 시장에는 절대 백 퍼센트 기법이 없습니다. 이걸 인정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기법들이 보이실 거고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타기를 우리가 되게 많이 하지만 추가 매수를 잘하는 법에 대한 변곡점 구간들을 제가 그때 강의를 해드렸는데 그런 구간들에서만 매수를 해도 여러분들이 비중을 많이 태워서 손실을 크게 보는 일은 없을 거다. 이 말씀을 정말 강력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보시죠. 자, 이제 오늘 강의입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손실과 수익은 늘 공존한다. 자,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할 때도, 가게를 할 때, 뭐 어떠한 일을 할 때도 분명히 우리가 무조건 백 퍼센트 이득을 보진 않아요. 뭔가의 희생이 있고, 우리가 뭐 이를테면 살을 뺀다고 할 때도 먹을 거를 줄이고요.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살이 빠지거든요. 그리고 가게, 어떤 식당을 하더라도 분명히 로스가 나는 음식들이나 식재료들이 있을 것이고요. 무조건 버리는 음식들이나 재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일을 하더라도 우리는 손실 보는 부분들을 인정하고 가야 되는데 주식시장은 신기해요. 왜냐면 모든 사람들이 매매를 할 때 첫 번째 말하는 게 이번 매매를 할 때 얼만큼 벌 거냐는 것만 물어보거든요. 절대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없습니다. 이번 매매 때 얼만큼 잃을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정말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든지 매매를 할 때는 손실 나기 전까지는 절대로 대응을 하지 않는 습관이 몸에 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매할 때는 <clears throat> 수익과 손실은 늘 공존한다는 걸 인정하시고 때로는 이익이 아닌 손실에도 내가 클릭 버튼이 나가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보시죠. 자, 한 종목 찍어서 크게 먹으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자, 이걸 왜 갖고 왔냐면은 우리가 보통 손실이 조금이라도 나게 되면 이 손실을 만회하고자 그 다음은 두 배, 세 배, 네 배로 베팅을 합니다. 제가 처음에 강의드렸듯이 손실 나는 투자자가 처음 하는 건 쉬는 거예요. 그리고 내 잘못을 노트에 적어보는 겁니다. 근데 손실을 낸 투자자가 처음 지금 하는 게 뭐예요? 대출. 돈이 작기 때문에 내가 잃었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다음에 내가 매매해서 한 종목 찍어서 크게 먹으려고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 행동이 여러분들이 대출받은 금액이나 두 번째 매매를 망가뜨려요. 이게 이제 원금, 네, 본전 심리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한 종목을 찍어서 크게 먹으려고 하면 결국에는 크게 망할 수 있다는 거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보시죠. 투자의 실패 원인은 시장의 지식 부족이 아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종목도 공부하고 어, 시장도 공부하고 그 다음에 뭐 기법도 공부하고 진짜 많은 것들을 공부하거든요. 근데 그걸 안다고 지식이 뛰어나다고 해서 수익을 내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지식이 많다고 수익을 내면 박사님들이나 공부를 정말 많이 한 머리 좋은 사람들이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되는데 실제로 어 무슨 수익률 리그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전혀 그런 분들이 아니거든요. 정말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지식이 물론 아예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수익을 낼 확률은 높지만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매매를 하면서 진짜 느낀 것들이 많은데 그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지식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행동하는 실행력인 것 같아요.
행동하는 실행력, 원칙, 규율, 그 원칙들을 내가 실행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생각만 가지고 이번에는 얼마 손실을 보면 매도해야지, 손절매를 꼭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많은 지식과 전략만 가지고 있지 마시고 실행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꼭 매도를 해야지, 매도, 매도를 클릭하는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식보다는 실행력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보시죠. 지금 삼, 사 년 차 정도 주식을 하신 분들이, 자, 주식 참여자들이 가장 큰 실수를 하는 거는 팬데믹 때 여러분들이 이제 존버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존버가 승리한다는 습관을 아직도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습관이 현재 계좌를 손실 중에 만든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보통 코로나 팬데믹 때 시작하신 분들이 한 삼, 사 년 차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때 주식하신 분들이 주식에 대한 걸 아무것도 모르고 나도 주식을 하는데 수익이 났어. 너 주식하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서로 주식을 안 하면 나만 굉장히 도태되는 그런 느낌의 시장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증권 계좌가 천사백만 개로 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있을 수 없는 일들인데 굉장히 그때 말도 못하게 하는 그런 시장이었기 때문에 참여자들이 굉장히 많고 그때 뭐 신조어, 존버, 뭐 주린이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했던 습관이 뭐냐면 종목을 매수를 하고 아무 섹터나 상관없습니다. 매수하고 기다리고 물리고 기다렸는데 다 수익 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존버를 외치고 처음에 왔던 이제 주린이라고 하는 처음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했던 습관이나 행동이 뭐냐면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것밖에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기다려도 됐어요. 왜냐하면 천사백 포인트가 삼천 포인트까지 그냥 쭉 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 섹터 아닌 아무 종목이나 다 올랐습니다. 눈 감고 찍어도 다 수익 났어요. 그런 습관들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손실 중인 계좌를 선물한 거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특성상 수익을 받고 시장의 특성상 수익 낸 걸 다 토해냈고 그런 잘못된 습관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만들, 만들었고 그런 분들이 개중에 좀 많다는 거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습관들을 가지신 분들은 과감하게 지금 이 시간에 그런 습관들을 어떻게 고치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기준 잡아보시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보시죠. 자, 제가 주식을 하면서 진짜 적은 돈은 심장이 뛰지 않아 매매가 재미없을 수 있다. 이걸 옛날에 한번 책에서 읽었어요. 이 문구를. 근데 책에서 읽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심장이 뛰지 않아 재미가 재미없다? 이게 무슨 말이지? 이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왜냐면 저는 늘 파이팅 있게 심장이 뛰는 매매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생기냐면 자금을 크게 넣으면 막, 어, 엄청나게 호르몬 분비가 심하면서 막 엄청 재밌습니다. 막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수익 나면은 그만큼 재미있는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 중독에 빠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금을 크게 넣으면 넣을수록 우리가 행동이 둔해집니다. 그만큼 자금이 많이 넣게 되면 내가 처음에 세웠던 전략대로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심장이 뛰지 않기 때문에 매매가 재미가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진짜로 수익이 나기 시작하고 돈을 벌기 시작하고 계좌를 전자 남들 보여줄 수 있을 정도의 이렇게 자금을 운용하고 될 때까지 첫 번째 한 일이 뭐였냐면 투자금을 줄였어요. 그러니까 전체 투자금이 아니고 매번 매매를 할 때 들어가는, 진입할 때 들어가는 투자금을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심장이 뛰지 않아 재미는 없지만 그다음부터 할 수 있는 거는 뒤에서 얘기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장 보시죠. 자, 내가 버틸 수 있는 비중으로 매매해야 된다. 요게 지금 앞에 내용이랑 같은 건데 이게 뭐냐면은, 자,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보통은 여러분들 얼마씩 하는지 모르겠지만 누구에게는 천만 원이 큰 돈일 수도 있고요. 누구에게는 천만 원이 작은 돈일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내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번 비중을 넣었을 때 어, 버틸 수 있다는 거는 뭐냐면 내가 세운 전략 안에서 나는 시장이 안 좋아서 주가가 떨어져도 마음 편하게 손절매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종목이 올라가건 떨어지건 나는 아무런 감정의 동요가 없, 없을 수 있다. 이 자금까지 줄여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직장인들은 한 종목에 만약에 천만 원을 넣었다고 하면 십 퍼센트, 아, 일 퍼센트당 십만 원씩 올라가는 거거든요. 십 퍼센트 올라가면 백만 원 올라가니까 직장인들이 볼 때 월급이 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되는 분들이 천만 원을 넣고 매매를 하게 되면 분명히 감정적으로 휘둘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금액을 줄이는 거예요. 오백만 원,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그럼 이백만 원에서 일 퍼센트 올라가면 이만 원, 십 퍼센트 올라가도 이십만 원, 십 퍼센트 빠져도 이십만 원. 요 정도면 좀 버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준을 제가 세우는 겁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의 그릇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서 내가 과연 이 심리적인 동요되지 않고 편하게 대응을 할 수 있는 비중이 얼만큼일까 생각을 하면서 한번 넣어보세요, 실제로. 그리고 내가 호가의 단위가 변할 때마다 뭐 이 정도는 괜찮아 할 수 있는 요 정도의 금액까지 한번 줄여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장 보여드릴게요. 음.
자, 비중은 꼭 같게 해야 되는 이유, 어, 작게 넣는 게 많, 많이 간다. 이, 이거 하기 전에 제가 갑자기 생각난 이, 어, 이, 그 내용이 있는데 잠깐만요. 예전에 증권사에서 그 증권사에서 돈을 진짜 굉장히 많이 번 고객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진짜 돈을 뭐 몇백억 진짜 군용하는 분인데 이분이 기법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 할아버지 이 고객한테 이제 한번 물어봤습니다. 어, 고객님, 돈을 진짜 많이 주식으로 버셨는데 이 기법이 뭔지가 너무 궁금하다. 알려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 고객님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착하게 살게, 착한 매매를 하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착한 매매가 도대체 뭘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대요. 근데 그 분은 객장에 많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만나기가 어려웠는데 꼭 시장이 많이 올라갈 때와 많이 떨어질 때만 객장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은 객장이 진짜 사람이 많이 몰릴 때, 계좌가 많이 만들어질 때, 이때 한번 그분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답니다. 착하게 살라는 기, 기법, 이 착한 기법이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주식시장을 보면 객장에 사람들이 많이 올 때, 많이 울상지을 때가 있다. 근데 많이 올 때, 사람들이 많이 올 때가 제 주가가 천장을 그리고 있을 때다. 근데 이 천장을 그리고 있을 때 모든 사람이 주식을 사고 싶어 안달날 때 나는 나라도 팔아줘야 되지 않겠나 하고 자기는 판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모든 사람이 뭐 곡소리 나고 진짜 모든 사람이 울상짓고 어, 뉴스에서 주가가 폭락합니다. 이런 뉴스가 나올 때 사람들이 모두가 주가를 팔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때 할아버지는 그래, 나라도 사줘야지 어쩌겠나 하면서 그 곡소리 날 때 주식을 산다고 합니다. 이게 그 할아버지가 말했던 착한 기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모든 뉴스 매스컴들이 집중할 때 고점이고 모든 뉴스가 집중해서 하락하고 정말 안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올 때 그때가 저점이라는 생각을 하고 할아버지는 매수했다고 합니다. 이런 단순한 것만 봐도 사실 주식은, 주식 매매는 정말 너무 단순한 건데 어쩌면 우리가 너무 어렵게 생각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중에 대한 거 얘기할게요. 간단합니다. 자, 비중은 꼭 같게 하는 이유, 같게 해야 된다. 작게, 작게 넣은 게 많이 간다. 여러분들 이 지금 내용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실지는 모르겠어요. 그럼 앵커님한테 잠깐 질문할게요. 주식을 혹시 앵커님이 하실 때 제가 지금 질문하는 비중을 꼭 같게 해야 된다는 이 이유 혹시 어떤 이유인지 아실까요?
음, 저는 비중을 일단 다 다르게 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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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시나요? 네. <laughs> 저는 일단 비중을 다 다르게 가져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네.
<laughs> 어, 어, 다르게 가진 게 맞다? 어, 왜요, 왜요?
어, 왜냐면 조금 조금씩 이 비중을 조절을 하다 보면 빠져나오게 되면 비중을 어떻게 딱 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맞출 수가 없잖아요.
어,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요거 될 만한 것 같아. 그러면 많이 넣고.
좀 더 넣고. 아, 그리고 물타기하고 뭐 이러다 보면 그 비중이 훨씬 더 많아지잖아요.
그쵸? 자, 그럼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비중을 많이 넣은 것보다는 비중을 작게 넣은 게 더 많이 가지 않나요? 한 주 넣은 거나 십만 원 넣은 거는 이십 퍼센트 가고 비중 많이 넣은 건 내려가고.
아,
지금 미소를 보니까 딱 맞네요.
꼭 그렇긴 하더라고요.
자, 요거 설명드리려고 그랬어요.
<laughs> 들켰네요.
요거. 이게 정확하거든요.
음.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모두가 다 경험한 겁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의 확률을 경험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주식을 한 주 넣는 거는 막 상한가 가 있습니다. 근데 그 비중이 너무 작다 보니까 전체 계좌를 봤을 때 내가 플러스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요. 만약에 내가 일부터 다섯 개 종목을 비중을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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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을 넣었을 때 이건 십 퍼센트 빠지고 얘는 십 퍼센트 올라가고 얘는 오 퍼센트 빠지고 얘는 오 퍼센트 올라가고 얘가 삼 퍼센트 올라갔으면 이 전체 계좌는 삼 퍼센트 수익을 낸 거란 말이에요. 비중이 같다면. 근데 우리는 삼 퍼센트 올라가는 거는 뭐 비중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는 비중이 삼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는 비중 오십 퍼센트 이런 계좌를 우리가 보통 운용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트레이딩을 하고 제가 이렇게 실전 매매에 대한 교육을 할 때 계좌를 먼저 한번 보고 상담을 해줍니다. 근데 상담할 때 보면 백 퍼센트의 확률로 앵커님이 말하는 그런 계좌예요. 다 비중이 달라요. 그 여기서 습관을 비중을 같게 하는 습관만 들였다면 또 그리고 작게 넣은 것들이 많이 갈 텐데 비중을 똑같이 넣었다면 그 많이 가는 종목이 똑같은 비중으로 갔다면 과연 계좌가 크게 깨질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는 똑같은 비중으로 넣었기 때문에 아무리 깨져도 깨지지 않는 마법의 계좌로 운영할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장 보시죠. 손실을 빠르게 끊어라. 어차피 팔 거니까. 단기 오 퍼센트 이상 빠진 종목이 반등할 확률. 자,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가 추가 매수나 우리가 비중에 대한 부분을 많이 태울 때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대가 아닙니다. 언제냐? 오 퍼센트 내외예요. 오 퍼센트 내외 때 추가 매수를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왜 많이 해요? 그때 손실률을 줄여놔야지 조금만 반등하면 나는 본전으로 나올 수 있을 거니까.
너무 공감되죠? 지금 아마 고개를 하, 진짜 끄덕이고 저거 내 얘기다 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습관 고치셔야 됩니다. 비중이 많이 들어가거나 적게 들어가거나 오 퍼센트 빠진 종목이 내려갈 확률이 클까요? 반등해서 올라갈 확률이 클까요? 계산해 보세요, 여러분들. 오 퍼센트 된 종목은요, 칠 퍼센트 빠지고 칠, 십 퍼센트 빠지고 십오 퍼센트 빠지고 하는 구간이 너무나 빨리 내려갑니다. 반대로 오 퍼센트 떨어진 종목이 반등을 해서 수익이 나는 구간이 얼마나 많이 확률적으로 있을까요? 어떤 게 더 빠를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손실을 빠르게 끊어라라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오 퍼센트 된 종목은요, 칠 퍼센트, 십 퍼센트 금방 가요. 그렇다면은 오 퍼센트에서 비중을 좀 줄여보던지 칠 퍼센트에 손절매를 하던지 십 퍼센트 구간이 저번에 말했던 변곡점이라면 과감하게 정리할 수 있는 이런 스킬이 좀 필요하다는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손실을 길게 가져가면 여러분들 결국에는 나중에 이런 말을 꼭 할 겁니다. 아! 그때 팔걸. 그죠? 공감하시죠? 다음 장 보시겠습니다. 손익비가 중요한 이유는 어, 작게 수익, 크게 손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손익비가 뭐냐면은 어떤 종목을 매수했어요. 비중이 같다고 할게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는 보통은 아까 처음에 말했던 거랑 같은 맥락인데 승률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승률이 중요하기 때문에 손익비에 대한 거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 안 해요. 왜냐하면 매번 수익이 나면서 내가 이익이 나는 개수가 많아지면, 매매 개수가 많아지면 수익이 크게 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일 퍼센트 수익, 삼 퍼센트 수익, 오 퍼센트 수익, 이 퍼센트 수익, 몇 프로 수익이죠? 거의 십 퍼센트 수익이죠. 근데 손절매를 십 퍼센트 해버려요, 한 번에. 그럼 지금 네다섯 번 이긴 이 승률이 뭐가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승률이 뭐가 중요해요? 손익비가 안 좋은데. 근데 반대로 이 퍼센트 손절, 이 퍼센트 손절, 이 퍼센트 손절, 이 퍼센트 손절 했어요. 다섯 번 했다고 칠게요. 근데 하나가 이십 퍼센트 갔어요. 그러면은 다섯 번 손절하고도 우리가 한 종목만 수익을 제대로 추세를 먹는다면 여러분들 수익입니다. 수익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짧게 손절하고 손익비가 중요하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전 매매 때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다음 장 보시죠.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다음부터는 제가 매수 포인트 공개할 거예요. 근데 진짜 제가 주식으로 돈을 벌기 시작한 습관들에 대한 진짜 변곡점이거든요. 저는 이거를 바꾸고 나서부터 수익이 나기 시작했어요. 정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작하는 과정들을 진짜 알려드리는 것이고, 지금 현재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이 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요. 저런 방법들이 책에서도 뭐 알려주고 하지만 실제로 매매 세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지금 방송을 보시면서 공짜라고 정말 싸구려 정보 아닙니다. 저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요 내용 덕분에 제가 수익 나는 투자자가 됐습니다. 정말 실화입니다. 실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강의하는 이 쩜상 노트라는 이 방송에서 여러분들의 쩜상 노트에 제가 말했던 비중, 손익비, 그 다음에 조금 넣은 종목이 많이 갔던 이유들, 그런 심리가 여러분들이 잡아줬기 때문에 조금 가는 종목들은 내가 안 볼 수 있을 정도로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을 정도의 비중이기 때문에 그 종목은 그냥 둔 거예요. 그런 정도로 비중을 줄여야 되고, 아까 말했던 손절매 빨리 쳐주는 거, 이런 것들이 완벽해져야지만 여러분들이 아무 종목이나 잡아도 트레이닝을 잘해서 수익 낼 수 있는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싸구려 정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정보까지 꼭 노트에 적어두시고, 제가 다음 시간부터는 실전 매매에 있어서 좋은 매수 포인트들, 매매하는 방법들 갖고 올 거니까요. 자, 이거 적어두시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